소스는 조금씩 갖다 드릴까요? 아, 어디까지 이거 원래는 묶어야 되는데요. 아, the van.
안녕하세요. 아, 추워. 아.
면접에 합격을 하셔서 신메뉴 개발부에 합격이 되셨습니다. 목적지로 도착하는 동안은 안대를 착용하고 진행을 할 겁니다.
제가 납치 경험 아예 없는 사람은 아니지만 분위기 좋네요. 아, 내 거 너무
오오오. Goodbye.
Alright, alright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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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Goodbye.
안녕하세요.
미국이에요?
안녕하세요.
에드머입니다. 에드머.
어디 나라 사람이에요?
저 미국이요.
분은 앞으로 저희 신메뉴 개발부에 배치가 되셔서 바지락탕을 만들어서 먹어보시죠.
오늘 이거 물 안 차서 바지락 안 나와요, 이거.
이거 신고 거기 들어가야 된다고요?
아니요, 저희가 장화는 드릴 거예요.
다행이다.
<laughs> 네.
근데 면접 보고 왔어요?
저 낙하산이어가지고.
시작!
그럼 내가 이긴 거야? 여기서 그냥 바지락 캐면 안 될까요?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두 분이 역전할머니 인턴이 되셨기 때문에 저희가 퀴즈를 할 거예요.
남해.
어, 몸매?
남해. 아니에요?
돌아가세요. Go back. 얼맥.
들어서 잡아주셔야 정답 말할 수 있어요.
살얼음 생맥주.
네, 에드머님 정답입니다.
역전 할머니 맥주는 어디 지역에서 시작됐을까요?
That's mine! Cartwheel finishes! 남해! Yeah!
남해가 아니고 전북 익산입니다.
에드머님 정답!
또 졌어!
이번에 이제 이제 바지락 캐면 돼요.
그래서 얻는 건 뭐예요, 저희가?
그거 선물이에요? 죽는 거 아니에요?
여기 꽃게 한 마리 잡았어요.
아, 슬슬 물이 차는 것 같은데요.
어? 필요해요? 하나, 둘, 셋. 좀 더 깊이 가면 더 있지 않을까요?
아유,
맥주 안주로 바지락탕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?
맥주 안주는 치킨이죠.
아닌 거 아니죠?
차라본!
에너지 너무 많지 않아요?
<laughs> 와, 갯벌 진짜 리스펙 합니다.
저는 갯벌 다시 가고 싶지 않아요. 여기
물 삼백 밀리리터. 바지락 원 피케이는 뭐죠? 플레이어 킬인가?
one pack.
아, one pack.
근데 제가 바지락탕 만들 때 바지락은 끓여서 딱 벌레지자마자 다시 꺼내고 마무리할 때 살짝 다시 넣어요.
네. 다시 넣고.
너무 오버하는 건가요?
<laughs> 저희 또 더스틴님이 셰프 출신이셔가지고,
아니에요. 일 년 안에 미슐랭 별 one star는 나왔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이런 탕류 할 때 사실은 다진 마늘 먼저 넣어요.
이유가 뭔데?
그냥 그러면 뭔가 향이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.
요리할 때 내가 좀 핫해서
셰프 출신이니까. 오, 오! 아, 진짜 요리하셨었네. 바지락 먼저 넣겠습니다. 이 정도만 넣을까요?
다 넣어버려요.
그러죠? 제가 썰어볼까요? 저도 칼질 좀 한때 했었는데.
이거는 마지막으로 가니쉬하면 맛은 날까요?
네. 어떻게 썰어야 돼요, 그럼? 어, 얇게.
아니, 요새는 되게 많이 생기더라고요.
그럼 맥주도 한 잔 하려나?
한잔 해야죠.
네, 좋습니다.
일단 맥주는 두 잔 부탁할게요.
자, 이제 바지락이 끓기만을 기다렸다가 바지락 끓는 순간 이 다진 마늘 그냥 싹 다 쳐넣고 더 끓으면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대파를 고명으로.
시원한 맛 날 것 같아요.
네, 고추 넣겠습니다. 처음에 한국 오셨을 때 뜨거운 거 먹고 시원하다고 했을 때 이해 안 갔죠?
이해 안 갔죠? 한참 여름 때 아 나오면 아 시원하다. 한국어 재밌어요.
아, 시원하겠다. 자, 이제 담아볼까요? 와, 막 비주얼 막 썰어있네.
바지락 넣어야죠. <laughs> 국물은 그만 넣고.
자, 그 다음에 고명으로 대파.
이거는 위로 해서 좋아요.
와, 시원한 할매 바지락탕 완성. 미국식 감자튀김.
아닐 거예요.
<laughs> 갈릭 마요네즈.
음.
전 좋은데요, 이거? 이거 완전 미국식인데?
미국식 어떻게 알아요?
제가 거기서 이 주 살았거든요, 이 주.
어디에요?
아케디아.
아케디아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.
아케디아 있어요. 자연스럽게 건배!
예.
아, 단단한데 굉장히 차가워져서.
끝에는 부분은 말랑말랑해요. 익산 가서는 직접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
역전할머니맥주 매장을 방문하신 적이 있나요?
저는 가다 본 적은 있는데 제가 원래 밖에서 술집을 잘 안 가가지고 가본 적은 없어요.
두 번. 그래서 내가 소리 지르면서 자신감 있게 남해!
두 분이 직접 바지락탕 만드셨는데 맛이 어떠세요?
어우, 너무 맛있어요. 너무 시원하고, 아니지, 시원하단 말은 이제 좀 자제합시다. 외국인들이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으니까.
외국 사람들이 혼란스러워야 돼요. 한국말은 제대로 공부해야 돼요.
저 여기 삼 번 테이블에 술 하나 더 주세요. 국물도 한번 맛을 봐야겠어.
마늘 넣으니까 색깔은 확 변했네.
오, 시원한데요? 파가 같이 씹히는 게 아주 좋다.
주량 어떻게 된 거야?
한국은 보통 소주를 마시니까 주량을 할 때 소주 몇 병 이런 식으로 하는데 미국은 거의 맥주 마시죠?
우리는 맥주 와인이죠.
네.
그러면 주량 어떻게 된 거야?
저 소주로 하면은 한 병 반? 두 병? 컨디션 좀 좋을 때는 한 여덟 병.
에? 차이가 너무나.
일단 바지락탕을 처음 만들어 봤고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. 생각보다 맥주랑도 꽤 잘 어울리고. 맥주 안주는 치킨이죠.
맥주랑 국물은 같이 먹는 거는 상상도 못했고 소리만 듣고 완전 반대하고 싶었거든요. 아닌 거 아니죠? 근데 생각보다 여기 얼큰하고 짭짤한 맛이 있어서.
네. 아,
네, 저희 이제 앞으로 두 분이 뿌리를찾아서 돌아다니실 거예요.
저 이거 뿌리 찾고 싶은데요, 이거? 미국으로 가면 되잖아요.